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우리 홍산마늘 밭입니다. 홍산마늘. 제가 요거를 9월 18일 날 심었는데 오늘 11월 1일입니다. 11월 1일인데 지금 발화가 우리 거는 거진 100%가 되었습니다. 100%까지는 아니고 한 99% 정도 발화가 되었습니다. 그래 보시면은 간혹가다 요 안 나온 데도 있거든요. 안 나온 데 있는 거 이거는 봄에 뿌리 파보면은 뿌리는 다 있고 이게 봄에 나오더라고요. 봄에 나오고. 근데 이 홍산마늘 이게 왜 저는 이걸 심나 하면은 이 작년에 수확을 해보니까 엄청 수월해요. 그냥 막 이 서로 뿌리 잡고 당기면은 그냥 쑥쑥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인건비도 안 들고, 첫째로 인건비가 덜 들고 노동력이 절감되니까 엄청 편해요. 그리고 알도 크고 향도 좋고. 올해는 이걸로 이제 김장까지 해보려고 하는데, 작년에 이거 심어 가지고 요령이 없어 놓으니까, 작년에 여기가 제일 추울 때 영하 21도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이거 부직포를 아직 덮는 걸 몰라 가지고 배우지를 못해가 부직포도 안 덮고 그냥 놔놨더만은 동해 피해를 좀 입었거든요. 동해 피해를 좀 입었는데 올해는 좀 추워진다 싶으면 여기 아예 막 저 옆에 보시면 양파 있고 양파 쪽 대파 있는데 여기를 막 터널로 다 해버리려고 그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홍산마늘이 주아재배가 된다고 해가지고 주아를 심었는데 옆에 보시면 여기 주아입니다. 주아로 심어놨더만 이 발아율이 제가 한 구멍에 보통 대여섯 개, 뭐 많게 들어간 데는 그날 비가 와가지고 한 10개 정도 들어갔는데 이 발아율이 상당히 낮네요. 낮고 원체 자라서 그런가. 그래서 제가 요도 심어 놓고 또 어떻게 했냐면은 한 군데 밭이 남아 있어 가지고 포트에 넣었더만은 포트에 넣은 게는 도로 더 이 발아율이 더 낮은 것 같아요. 165구에 넣어놨는데 아직도 뭐 20%도 안 올라온 것 같아요. 이 포트 재배는 조금 힘드는 것 같네요. 힘드는 것 같고 그냥 막 밭에 바로 봄밭에 바로 정식하시는 게 좀 낫겠네요. 올해는 이래 가지고 또 홍산마늘 한번 심어보고 또 재밌으면 내년에 또 좀 더 늘리고, 이게 향이 좋고 뽑기 좋으니까 일단은 편합니다. 편해. 여러분 또 뭐 조금씩 심으시면은 뭐 호미로 캐고 이래 세스랑으로 캐면 되지만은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저는 홍산마늘 이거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
다음에 요거 제가 부직포로 터널하고 하는 것도 다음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렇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